온타리오주 토론토의 무궁화 한인 요양원이 어버이날 기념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오후 요양원에 거주하는 어르신들과 어르신들의 가족, 주요 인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날 요양원 매니저와 가족들은 어머님의 은혜를 부르고 어르신들에게 카네이션을 달아드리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또 특별히 정의정 전통 공연팀이 출연해 민요와 가야금 공연, 옛노래를 들려주고 벨리댄스 무대도 선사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강정식 주 토론토 총영사와 조성준 시의원, 이기석 한인회장, 박왕희 무궁화 한인요양원 가족협의회 회장이 참석했습니다.